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헬로트레킹의 현아입니다.
헬로트레킹의 정우. 오늘은 저희가 전라북도 대둔산에 왔습니다.
네.
대둔산은 충청남도 논산군과 전라북도 완주군에 걸쳐 있는 도립공원입니다. 산세가 웅장하며 기암괴석과 계곡, 그리고 폭포와 사찰 등 볼거리가 많은 산인데요.
정상인 마천대는 문지를 마 하늘천을 써서 하늘에 닿는다라는 뜻으로 원효대사가 붙인 이름이라고 합니다.
실제 마천대에서는 사방으로 뻗은 바위 능선과 수목이 어우러진 경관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임금바위와 입석대 사이를 가로질러 놓은 높이 81m에 길이 50m인 금강 구름다리를 건널 때면 상당한 고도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정상 근처에서 만나는 삼선계단은 경사가 51도로 상당히 높기 때문에 짜릿한 스릴을 맛볼 수 있습니다.
아, 오늘 아주 상당한 스릴과 <laughs> 고도감을 느낄 수 있는 곳이 많아서 기대가 큽니다.
오늘 코스는 그렇게 길지도 않고 볼 것이 많은 그런 코스가 되겠습니다.
네. 네.
그럼 한번 출발해 볼까요?
가실까요?
가시죠.
가시죠.
오늘의 교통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버스 이용 시 대전역 3번 출구 근처에서 201번, 202번, 314번, 2002번 버스를 타고 버드내 아파트에서 34번 버스로 환승을 해서 대둔산 공용주차장까지 이동할 수 있습니다. 3인 이상 산행 계획을 할 때는 시간 절약을 위해 택시를 이용해도 괜찮습니다. 오늘 코스는 대둔산 공용주차장에서 출발해서 원점 회귀를 하는 약 3.8km 코스가 되겠습니다. 총 상승 고도는 약 687m, 하강 고도는 약 320m가 되겠습니다. 산행 시간은 약 5시간 정도 소요되었고 등산 난이도는 초중급 코스가 되겠습니다. 초반 구름다리 갈림길까지 꾸준한 오르막길이 이어지지만 울창한 숲길과 계곡길을 따라 올라갈 수 있는 곳이라 한여름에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갈림길 이후 마천대까지는 완만한 능선길이 이어지고 칠선봉 전망대와 마천대에서 시원한 조망을 감상할 수 있으니 마음껏 즐기시고 산행을 이어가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칠선봉 전망대 이후 깔딱고개가 존재하기 때문에 페이스 조절을 잘 해서 올라가시길 바랍니다. 하산길은 케이블카를 이용해서 하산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마천대에서 케이블카 지점까지 경사도가 심하기 때문에 안전장비 사용을 권장드립니다.
여기 대둔산 케이블카 타는 곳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금액이 아까 11,500원?
성인은 11,500원이고요. 편도로는 8,500원입니다.
8,500원. 아, <laughs> 왕복 끊는 게 나을 것 같은데.
<laughs> 케이블카가 정상까지 가는 건 아니고요. 7부 능선 그쪽까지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머지 한 200m 정도는 올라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저번 주부터 장마가 시작돼가지고 아, 지금 굉장히 습도가 높습니다.
파주?
네, 지금 습도가 거의 80% 정도 되는데, 와, 지금 팔부터 해가지고 그냥 끈적끈적합니다.
<laughs>
오후에 소나기가 올 수도 있다고 예보상 나와 있어가지고 저희가 일찍 올라갔다가 일찍 내려오는, 그게 될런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들어오면은 공용 주차장이 있어요. 그래서 무료로 사용할 수 있고요.
네. 네.
그다음에 화장실도 여러 곳 있습니다. 깨끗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 편의점이 있으니까 혹시 음식 같은 걸 못 챙겨 오셨다고 하면 거기서 챙기시면 되고, 음식점들도 많죠.
네. 네.
그래서 거기서 식사도 하실 수 있습니다. 아, 근데 경사가 장난 아니네요.
<laughs> 분명 아스팔트인데 경사가 있네요.
그러니까 예. 아무튼 저희는 오늘 정상 마천대죠.
네.
마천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오, 여기 엄청 시원해 보인다.
계곡물이 흐르고 있어가지고 소리가 좋아. 지금 이제 시작한 지 한 20분 정도 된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무난하고 일단은 돌길이에요. 여기 아래가 돌이 굉장히 많아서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 살짝 조심히 올라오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이 계곡물이 너무 좋다.
오, 진짜 시원해. 와, 기가 막힌다. 지금 습해가지고 덥긴 한데 이 계곡이 흐르고 하니까 시원해요. 그래도
바람이 시원해.
공기 자체는 시원해요.
시원한 물소리를 들으면서 가니까 아, 좋습니다. 그리고 물이 굉장히 깨끗해요. 너무 투명해가지고 손을 담고 싶었지만 일단은 좀 참을게요. 이따 하산할 때 한번 손을 씻고 싶습니다. 여기가 이 계곡 옆이어가지고 돌들이 미끄러워요. 돌들이 이제 수분을 많이 머금고 있어가지고 미끄럽고 돌들이 굉장히 너덜 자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꾸 더 미끄러운 것 같아요. 수분도 머금고 있고 짜잘짜잘하게 깔려있고, 그래서 올라오실 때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 저기 더 큰 폭포가 있는데? 와, 저기 위에 더 큰 폭포가 있어가지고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여기 폭포 같은 곳 옆에 왔는데 짜잔, 이렇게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위에도 흐르고 있고 아래까지 이렇게 내려오고 있어요. 계곡 옆에 있으면 막 시원한 바람이 불어와요. 시원한데 워낙에 여기 습도가 많아가지고 조금 끈적끈적합니다. 근데 물이 진짜 맑아요. 오, 사실 대둔산은 이제 위에 암릉이 멋있다 그래가지고 그거랑 이제 구름다리랑 삼선계단을 많이 예상했는데 오, 여기 아래 뜻밖의 이렇게 계곡들이 너무 시원하게 있어가지고 아주 눈이 즐겁습니다.
폭포가 아주 시원하게 흐르네. 저건 뭐 만든 건가?
이게 100% 자연 폭포는 아니고, 그치?
아,
인공적으로 살짝 만드신 것 같아.
그러네.
일단은 저희는 뭐 이제 시작이니까 한번 또 부지런히 가보시죠.
가시죠.
가시죠. 여기 올라오시다 보면은 비 내리는 계곡물이 있습니다. 너무 신기한 게 정말 거짓말 아니고 에어컨 바람이 나와요.
맞아요.
그지?
시원했어요.
에어컨 바람이 나와. 여기 시원해. 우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여기 가만히 있어봐. 진짜 시원해. 가만히 있으면 막 그 얼음의 기운이 느껴져.
<laughs>
재밌어요. 엄청 시원한 막 그 에어컨 바람이 나오고 있어요. 휴게소까지 왔어요. 여기 오니까 여기 의자들도 준비돼 있고, 그늘도 있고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삼선 구름다리랑 금강 구름다리 올라가는 게 나와 있는데, 안타깝게도 이 표지판이 오래돼가지고 <laughs> 몇 킬로인지는 안 나왔어. <laughs> 어찌됐건 우리가 잘 가고 있는 건 맞아요.
그러네. 맞아요.
예.
근데 여기 경사도가 되게 높다.
계곡 물소리 들으면서 오니까는 그냥 천천히 전 올라왔어요.
근데 이제 앞으로는 계곡이 없어지는 것 같습니다.
맞아. 이제 계곡이 없어져요.
그치? 이제 돌산으로 해가지고 쭉 올라가나 보다.
쭉 올라가고 하늘이 살짝 보여요. 많이 올라온 것 같아요.
그러네. 그럼 가봅시다.
네. 근데 그거 알아? 이 표지판이 진짜 오래된 거야.
그치?
왠지 알아?
왜? SKT.
011, 012.
<laughs>
<laughs> 지금은 이제 없어져 버린 012 진짜.
번호. 진짜 오랜만에 본다. 야, 그 정도 한 십몇 년 되겠다.
이거 한 20년 된 거 아니야? 추억의 간판들.
그러네.
동심휴게소에서 조금 더 올라오면 동심바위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신라 문무왕 때 국사 원효대사가 처음 이 바위를 보고 발길이 떨어지지 않아 3일을 이 바위 아래서 지냈다.
비극적인 얘기가 있습니다.
띠로리.
띠로리 로리로리로리. 지금 구름다리가 7월 31일까지 전면 통제래요. 정비 사업을 하고 있어가지고 지금 공사 소리가 막 들리거든요. <laughs> 어떻게 구름다리를 못 보면 계단도 못 보게 돼가지고 <laughs>
계단도 다 못 보지. 다 못 보네요. 돌아서 가야 돼요. 원래는 내려오려고 했던 대로 이제 올라가야죠.
그래서
그러면 우리는 이런 다리를 볼 수 있는 운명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네 진짜.
월출산 때도 못 보고 공사 중이어서, 그냥 감악산 때도 코로나 때문에, 이번에 또 공사야.
그때도 못 보고, 감악산 때도 못 보고, 어쩔 수 없고. 지금 보니까 여기 이거 써있어. 케이블카 용문굴이 100m 남았어요. 우리가 입구에서 지금 1km 올라왔대.
그러네. 고작? 꽤 올라온 줄 알았는데
일단은 정상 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아, 이제 저희는 케이블카 타는 곳 아래까지 왔습니다.
하산하고 싶네요.
<laughs> 안 되죠?
<laughs>
아, 근데 이 뒤에 저런 절벽들이 되게 멋있다. 그치?
그 무등산 같아. 무등산.
부동산 같아.
주상절리 막 이런 것처럼
여기서 용문골까지는 400m, 칠성봉 전망대까지는 630m.
돌아서 갈 거예요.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딱 그냥 치고 올라가야 되는데 돌아서 올라가니까
그래도,
멀진 않을 거야.
<laughs> 다시, 다시, 다시.
<laughs> 그래서
아, 그리고, <laughs> 이게 케이블카 타고 와도 꽤 올라가야 되는 것 같다고, 정상까지.
그치.
바로 있는 게 아니야.
한 40분 올라가야 된다고 했어.
그래서 혹시 정상을 가고 싶은 분들은 케이블카를 너무 믿지 마시고 꼭 그 운동화, 못해도 운동화, 그리고 등산화를 신고 오시길 바란다고요. <laughs> 그 말이 하고 싶었습니다.
예.
<laughs>
저희는 지금 알바 중입니다. 이상한 데로 들어와서 길을 개척하고 있어요. 우선 GPS 상으로는 이쪽 길이 맞아서 가고 있는데 길이 안 나오면 되돌아가겠습니다. 길 있어요? 길 있어?
잠깐만. 그 밧줄이 있어.
아, 밧줄 있어? 가, 가, 가. 지금 심정이 어떠십니까?
지금요? 밧줄이 생명줄 같아요. <laughs> 밧줄을 만나서 반가워요. 으쌰.
저희 좀 올라왔는데 여기 전망대 같은 게 있습니다.
우와! 우와! 오!
오, 우리 저기로 갔어야 되는 거 아니었어?
어디?
저기 막 계단길 있잖아.
아, 저 가겠지, 이제.
일로 못 갈 것 같은데?
이어지겠지. 일로 해서 일로 해서 이어지겠지.
가나?
응. 아, 좀 쉬었다 갈까?
오씨. 어?
아, 좀 쉬었다 가자.
아, 좀 쉬었다 가자.
저희는 지금 그 알바 끝에 전망이 굉장히 좋은 곳에서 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따랑 이게 있죠. 따란! 이게 뭐냐면은 헬로트레킹 네이버 카페에 써닉트님께서 선물로 주셨습니다. 저랑 정우랑 한 개씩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팔찌에 딱 차는 거예요. 짠! 사이즈도 딱 맞습니다. 이렇게 차면 돼요. 예쁘죠? 오, 예쁘다 진짜. 이걸 이렇게 차고 다니다가 위급할 때는 풀면은 끈이 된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이게 굉장히 유용하게 쓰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호루라기가 있어요. 이렇게 <laughs> 호루라기가 있어서 혹시 조난 시에 이거 호루라기를 불어가지고 제가 여기 있다는 걸 알릴 수가 있죠. 그리고 또 하나, 짜잔, 반다리. <laughs> 근데 반다리가 이렇게 미스코리아처럼 예쁜 띠를 두르고 있어요. 이거 저희 그 월드비전에서 저희가 후원했던 하루 팔찌입니다. 반다리가 예쁘게 미스코리아처럼 예쁜 팔찌를 차고 있죠. <laughs> 앞으로 저희 산행에는 반다리를 같이 데리고 갈 겁니다.
저희는 이제 이상한 곳에서 탈출했습니다.
탈출 성공! 여기가 상대적으로 표지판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내려올 때는 사실 이게 안 헷갈릴 것 같은데 반대로 탈 때는 그냥 <laughs> 산이어가지고 가다 보니까, 그리고 또 밧줄도 있고 가라고.
응. <laughs> 밧줄이 있어. 밧줄이 없으면 안 갈 텐데 밧줄이 있어가지고 길인가 보다. 그러고 또 왔죠.
와, 너무 죽을 고비를 넘겼습니다.
아, 그리고 사실 이 코스가 생각해보니까 그렇게 많이 다니는 코스가 아니야.
맞아요. 우린 반대로 이제 올라가는 길이어서 더 헷갈리는 것 같아요.
조금 헷갈려요. 맞아요.
몇 번은 미끄러졌는지.
<laughs> 또 오늘 또 요즘에 장마철이어가지고 돌이 미끄러워요.
맞아요. 거의 한 시간 정도 잡아먹었는데 다시 정상을 향해서 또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여기 표지판 있어요.
반갑다.
이렇게 반가울 수가.
그러니까 전망대는 따로 가는 건가? 길이 연결이 안 돼 있나?
그런 것 같아. 여기 용문골 삼거리로 우린 가잖아.
그치?
칠성봉 전망대 일로 가야 돼. 정상까지 1km 남았어. 아까 1km 남았어.
근데 일로도 정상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아, 그러네?
전망대. 그래. 아까 1.2km 남았었나?
아까도 1km 갔던 것 같아.
아, 그래? 여기 좀 이상해. <laughs> 표지판을 믿을 수가 다 잘못된 것 같아.
<laughs> 아리까리.
<laughs> 케이블카 타는데 570m밖에 안 걸리거든?
아유.
근데 우리는 2km 온 거야.
그러니까. 아유. 그럼 일로 가면 안 되고 일로 가는 거죠, 우리는?
일단 칠성봉 전망대 가볼까요?
거기 들려서 정상으로 가면 되잖아. 그래요. 거기 갑시다.
칠성봉 전망대 가시죠.
가시죠.
네.
용문골?
지금 굴 같은 게 진짜 있어.
그래?
용이 승천했다는 용문골.
이거 되게 좁다.
그치? 먼저 가볼게요.
네. 되게 좁은데? 오.
여기 시원해. 오!
시원하다.
오!
오.
오! 오! 시원해.
오. 아, 이거 전망대인가?
아, 또 올라가야 돼.
어?
또 올라가야 돼.
아, 여기 전망대가 아니지.
응.
여기가 있었구만.
우리는 삼선 계단은 못 올라가고 여기 용문콘 계단을 올라가게 되네.
아.
<laughs>
오. 야, 엄청나네.
우리가 아까 저기 있었나? 저기 있었나? 저기 있었다, 여기 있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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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기 있었어, 우리. 말도 안 되는 곳에 있었네.
저희가 아까 저기 있었거든요. <laughs> 아까 반달이 소개시켜드린 데가 이쪽이에요. 거기서 이렇게 뺑 돌아가지고 어떻게 여기까지 왔어요.
야,
<gasps> 와! 멋있다!
멋있어.
금강산 답네. 금강산이라고 불릴만 합니다. 우와! 저기 위에. 와, 진짜 멋있다. 완전 멋있어요, 여기. 오늘 비 온다고 해가지고 걱정했는데 생각보다 지금 아직 하늘이 파랗습니다.
매미가 아주 그냥 기똥차게 부네, 그냥.
<laughs>
한번 가볼까요?
가시죠, 이제.
그럼 우리 또 정상을 향하여 출동, 출발.
정상을 향하여. 출동! 어이? 막혔어. 저희는 여기 이제 칠성봉 전망대에서 잘 구경을 했고 여기서 쭉 가서 정상으로 갈 수 있는데, 근데 그러려면은 여기 암벽을 넘어야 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 암벽이 생각보다 너무 높고 위험해 보여서 저희는 용문골로 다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려갔다가 그쪽에서 정상으로 가도록 할게요.
용문골부터 올라가고 있는데 경사가 장난이 아닌데요? 대둔산 처음에 만만히 봤는데 생각보다 이 경사가 가팔라요. 우와, 우와. <laughs> 처음부터 가파르다고 했으면은 그냥 각오하고 올라왔을 텐데 생각지 못한 경사여서 <laughs> 당황스럽습니다. 그리고 길어요. 생각보다 길어요. 짜잔. 이게 지금 카메라로는 잘 안 담길 것 같은데 그래서 너무 힘들 것 같아가지고 스틱도 이렇게 챙겼고요. 그럼 한번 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저희는 이제 여기 정상각이 600m.
네.
네, 600m 남았고 여기 용문골 삼거리가 있어요. 여기 조금 뭐 돌들도 있고 이렇게 쉴 수 있는 공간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저희가 점심을 먹고 가려고 합니다. 배고픕니다.
<laughs> 배고파요.
<laughs> 도저히 600m로 올라갈 자신이 없어서 먹고 힘내서 정상 가도록 할게요. 짠! 이거는 저희 해물파전입니다. <laughs> 해물파전 먹고 그다음에 뭐 저희가 추가적으로 싸온 뭐 떡이나 빵을 먹도록 할게요.
네. 한 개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laughs>
따뜻하다.
따뜻해?
맛있어.
짠! 맛있겠다. 맛있을 수밖에 없지. 원래 맛있는데 <laughs> 배고플 때 먹으니 얼마나 맛있어.
완전 먹어요.
네.
진짜 맛있어요.
네.
쫀득쫀득해. 그죠?
괜찮네.
맛있죠?
간 딱 돼 있는데? 여기다 소금까지 찍어 먹으면.
다 왔어.
이야,
다 왔어. 다 왔어.
나왔다. 와, 시원해.
엄청 크다. 정상석이. 정상석이라고 해야 되나?
무서워. 정상탑.
정상탑.
정상입니다. 이것은 바로 정상탑. <laughs> 드런, 드런, 오, 엄청 제일 커, 제일 커.
여지껏 본 것 중에 제일 커.
구름다리 어딨지?
그런데 저기 아래.
아, 저기?
원래 솔로 올라왔어야 되는데.
그니까 우리 구름다리 못 봐가지고. 드론 날리면 되지 않을까?
짱이다.
야,
어마무시하구만.
가보지 못한 게 너무 아쉽다.
아쉬워. 진짜 아쉬워. 아, 여기 지금 암릉 맛집답게 이렇게 큰 기암괴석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오. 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저 구름다리와 계단을 못 간 게 너무 아쉽다. <laughs> 하필 오늘 왜 가는 날이 장날이어가지고. <laughs>
이쪽 멋있어. 이쪽 주변부가 멋있어.
아, 이거 멋있네.
이렇게. 이 기점으로 이 주변부가 진짜 멋있어. 막 되게 기암괴석들이 우뚝우뚝 서 있거든.
그치, 그치.
날씨만 좋았으면 더 예뻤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쉽지만 그래도 이거에 만족합니다.
그래도 지금 비 안 온 거에 만족합니다.
비가 안 오는 게 어디야 진짜.
<laughs> 소소한 행복.
맞아. 아, 좋다. 아쉬운 마음으로 계속 눈에 담아봅니다.
살짝 내려가 볼까요?
네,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아, 진짜 시원하다. 아, 뽀송뽀송하다. 뽀송뽀송해.
<laughs> 내려가 보시죠.
케이블카 탑시다.
오, 케이블카 타는 거야? <laughs>
이제 내려가고 있는데 여기 계단 앞에 아래 카페가 있고 계단이 장난 아닙니다.
네. 조심히 갈게요.
네.
여기 스틱은 절대 쓰시면 안 돼요.
<laughs>
걸립니다. 무서워. 나 한 발씩 가야 될 것 같아.
옆으로 가야 될 것 같아.
꽃게? 편도 대인. 가드. 짠.
<laughs>
<laughs>
오, 시원하다. 사람 많네? 오, 시원해.
4시, 아, 항상 게 아니야. 경강 20분, 40분.
아, 오,
헬로트레킹 사상 가장 쉬운 하산길.
맞아. 너무 좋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이런 적이 없었다, 지금까지.
맞아. 이런 경우가 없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래 내려가서 또 인사드릴게요.
저희는 이제 케이블카를 타고 내려왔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원했던 코스로 가지 못했고 알바도 했고 굉장히 버라이어티한 그런 등산이었어요.
<laughs> 보고 싶은 것도 못 보고
<laughs> 그래도 다행인 것은 비가 안 왔다는 거.
비가 안 왔어요.
그거 하나 정말 기가 막히게 하늘이 도와줬습니다.
맞습니다.
대둔산은 작지만 뭔가 알차게 들어있는 그런 산이라고 봐요.
맞아요.
기암절벽도 굉장히 멋있고 케이블카가 잘 돼 있어가지고 내려올 때 굉장히 쉽게 <laughs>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여행하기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가족여행하기도 좋고 특히 가을에 단풍여행 오기에 되게 좋을 곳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도 정상까지 가시려면 꽤 올라가셔야 돼요.
굉장한 가파른 언덕길을 올라가야 됩니다.
맞아요. 슬리퍼 절대 안 됩니다. 네.
슬리퍼는 안 돼요.
<laughs>
그러면은 오늘 산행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네.
다음 산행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